pccooler의 지식스라는 제품이네요. 그래서 오늘 요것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지식스는 듀얼타워 공랭이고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. 할인하면 사만 칠천, 아, 할인, 할인가네요, 지금. 사만 칠천구백 원이 원래 정가라고 합니다. 팬 크기가 백삼십 밀리미터 팬이 들어가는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품은 백오십팔 밀리미터네요, 높이, 그죠? 저도 오늘 처음 봤어요. 예. 피씨쿨러는 이제 새로 나왔다고 물건 준다고 가져다 쓰라길래, 예, 그냥 주는 대로 받았습니다. 일단 칠십육 점 팔오에 이 점 사육, 히트 파이프 여섯 줄입니다. 지금 이 듀얼 타워 공랭 시장도 지금 서로 핫하거든요. 굉장히 공격적인데, 와, 팬 포함 오 년은 좀 시-, 심한 거 아니야 이거? 보통 통상적으로 팬을 포함해서 쿨러가 AS 기간을 이렇게 길게 제공하지 않습니다. 와, 뭐냐 이거? 오, 미쳤다. 팬 포함 오 년이면 이 제품의 내구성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이 있다는 걸로 봐야 되겠죠. 기존의 구성은 뭐 팔라딘 거하고 비슷해 보이는데 딱 봐도. 자, 그래서 뭐 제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해당 쿨러는 피씨쿨러사 수입사죠. 얼, 얼티메이크의 물건을 증정받았어요. 예. 봅시다. 팔라딘 거 body랑 비슷하게 생겼는데, 다른 듀얼 타워 제품은 백이십 밀리미터 팬을 쓰는데 얘는 백삼십 밀리미터 팬이니까 이 팬 크기가 크면은 냉각 성능은 둘째치고 좋은 게 하나 더 있어요. 소음에서 더 유리합니다. 왜냐면 중간에 로터 크기는 똑같은데 팬 크기가 달라짐으로 인해서 더 적은 회전으로 더 많은 풍량이 나오기 때문이죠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. 앞부분은 이렇게 생겼네요. 백오십팔 밀리미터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. 어, 구성품 보게 되면 당연히 팬 클립 두, 두 세트 있고요. 어, 써멀 그리스는 상당히 큰 걸 주네요. 저는 쓸 생각이 없습니다. 아, 이거 요거 에이엠디 거겠죠. 에이엠디 거는 팔라딘하고 같은 나사인 걸로 생각이 되고, 그래서 에이엠디는 어떤 걸 써야 되냐, 휘어 있는 걸 안쪽으로 하면 되네요. 오케이. 아, 여기 친, 친절하게 화살표가 있는 부분은 뭐 긍정적으로 보이네요. 해볼게요. 네. 후딱 달겠습니다. 네. 부속이 동일 제품인지만 확인 좀 할게요. 아, 팔라딘하고 부속 동일한 제 부속이네요. 예. 그럼 바꿀 필요 없네. 부속 그냥 그대로 쓰면 되겠다. 지금 셋업 끝났거든요. 써멀 그리스만 가운데 바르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박으면 됩니다. 이렇게 어, 별 대단한 건 없었고 부속만 박았어요. 그리고 이렇게 닫습니다. 이렇게. 네.
예. 아, 근데 가운데 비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쉽지 않네. 그 쉬워요 사실. 여러분들도 할, 하려면 할 수 있어요. 됐죠? 네, 달았습니다. 예. 장착샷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다만 이제 램 쪽에서 지금 시금치 아닌 경우에는 방열판이 달려 있잖아요. 그래서 이 간섭이 있을 수 있다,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은 있어요. 실제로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는 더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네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지금 듀얼 타워 공랭 여섯 줄짜리 히트 파이프가 들어간 제품인데 온도가 팔십 도대가 나옵니다. 쿨러 소음은 네, 팬 소음이 좀 있네요. 그러니까 그 빡세게 돌 때는 어, 팬이 돌고 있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정도의 소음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그 바이오스에서 풍량 조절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속도 조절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칠천구백 엑스 달아서 좀 몇 바퀴만 돌려볼게요. 온도가, 야, 이거 이렇게 되는구나. 어. 자, 오늘 pccooler의 지식스라는 제품입니다. 새로 나왔고 정가는 사만 칠천구백 원, 사만 칠천오백 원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지금 할인 중이어서 사만 오천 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품 식스 히트 파이프의 듀얼 타워, 전형적인 듀얼 타워 성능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칠천칠백하고 매치했을 때 발열이 잘 잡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개인적으로 장착, 장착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. 예. 그래서 뭐 일반적인 것 제품들하고 그렇게 뭐 체결성인 크게 다른 부분은 없어요. 솔직히 저는 이런 듀얼 타워 제품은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. 지금 굉장히 접전이에요, 이쪽 시장이. 존나 빡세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저렴한 걸 사면 된다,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데, 그럼 과연 이 제품은 동급 대비 장점이 뭐냐? 이 원래 히트 파이프가 막 노출되게 돼 있었단 말이죠. 근데 그 부분을 가려주는 게 기본으로 돼 있고, 하나 더 있어 장점이. 백삼십 밀리미터 팬이야. 아. 제가 봤을 때는 라디에이터 여기 히트 싱크 사이즈도 거기에 맞춰서 더 클 겁니다. 그래서 동급 제품 대비로는 그 육안으로 봐도 장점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. 그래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에도 불-, 불구하고 어떻게 이런 가격을 뽑았지? 이, 이해할 수가 없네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 뭐 크-, 크게 막 불만 있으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. 네, 하여튼 제품 자체는 괜찮은 걸로 보고요. 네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 빠바밤.